안녕하세요. 소소몽몽입니다. 오늘은 기업 마케팅, 영업 담당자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리고 싶은 메세징 서비스 뿌리오 소개해드릴게요. 고객관리에 대해 항상 고민이 많으실 담당자님들이 여러 서비스, 사이트 손품 파는 게 아니라 뿌리오에서 통합적으로 효율적인 마케팅 집행이 가능한데요. 뿌리오는 문자업계 18년 연속 1위이자 해킹사고 0건에 빛나는 국내 최고 수준의 보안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회원수 20만 명을 자랑하는 메세징 서비스 1위 뿌리오입니다. 단체문자, 대량문자, 스마트문자, 카카오톡, 메일 등 다양한 메시지 전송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각도의 영업, 마케팅, 홍보 활동이 가능한 마케팅 플랫폼인데요. 특히 스마트 문자는 브랜드 노출 끝판왕으로 불릴 정도로 인기가 많은데 브랜드명과 로고가 노출되어 링크 대신 버튼, 발송 후 메시지를 읽었는지 버튼을 클릭했는지 등의 효과까지 분석해준답니다. 일반 문자 대비 글자 수도 길며 첨부 가능한 이미지 수도 많아지니 브랜드 각인에는 탁월하다고 볼 수 있죠. 현재 뿌리오에서는 소상공인을 위한 여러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기업 전환 시 문자 1,000건, 스마트 문자 브랜드 등록 시 1,000건을 추가로 지원해 최대 2,000건을 무료로 사용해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효과적인 마케팅 서비스 도입 및 고객관리에 고민이신 담당자님들에게 추천드려볼게요. 또한 신규 가입 고객 결제 금액 2배 적립, 충전 시 상품권 적립, 멤버십 이벤트 등의 다양한 혜택을 누릴 수 있으니 이 또한 놓치지 마시기 바래요. 소개해드린 최대 2,000건 문자 지원 이벤트 댓글로 링크 공유해드리니 참고하세요.